너 또 무슨 개수작이야.
영검사님, 괜찮으세요?
그냥 혼자 사라질 거야. 프레임아웃. 여기까지 따라가면 안 돼. 여기서 둘로 끝내야 돼.
불쌍해.
넘어져도 안 챙겨주고.
땀이 엄청 많이 나거든? 나 지금 진짜 많이 나거든?
그러니까 눈도 보지 마.
너무하네. 아, 자존감.
자존감.
오케이요. 영검사님, 괜찮으세요?
발바닥 아파. 맞는 느낌이야.
발전했다, 발전했어.
아니요.
어.
재미있어요.
지금
안녕.
지옥 열차.
그런 거 죽어요.
나 죽어요 시네.
레디. 자, 큐.
제가 끌고 갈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내가 이러면 바로 그냥 싹 롤! 고!
한번 해볼게요. 큐 하자마자 들어간 느낌인데?
그거 조금 더 늦게 할게요.
네네. 제가 헤엄치는 속도보다 형님이 내려가시는 속도가 더 빨라가지고 제가 진짜 깜짝 놀라서 빠르게 갔어요.
눈을 감으니까 이게 어느 정도 속도로 내려가는지 모르겠어.
호흡기를 빼낼 때 너무 많이 삼킨 채로 빼내셨어요. 조금 뱉어도.
아, 그러니까 잠깐 떠 있었구나.
입에 공기가 가득하잖아요. 그러니까 계속 떠 있기만 하고.
여기서 더 내려가면 안 되는데. 좀 더, 형, 좀 더 앉으셔야 돼요.
보여주고!
괜찮아?
네, 좋았습니다. 좋았습니다. 확인해 볼게요.
힘들어.
무슨 말을 해야 할지.
문에 서면 훈남이가 창문으로 널 보고 문을 열어줄 거야. 집으로 들어와서 걸어가다 보면 일도 그 방 보이는 그 위치 거기서 일도를 한번 보고 이제 들어왔지. 동주 너 팔로우.
여기 서동주가 먹을 보고 있구나. 가자.
날개를 하나 매길러.
아직 준비 중입니다. 준비 중.
아, 준비 중이야? 네. 알았으면 됐어. 좋아.
깨어나서 성현이라는 이름밖에 기억이 나질 않았어요.
뭐 하고 있나? 뭐 하세요?
할아버지 동주 형! 아니, 서동주 왔어요. 헷갈려, 뭐였죠?
동주 형, 그 다음에 서상무 왔어요.
할아버지 동주 형! 아니, 그 서상무 왔어요.
너무 웃긴 거야. 서동주 왔어요. 서동주하고 아차했는데 그 뒤를 인지도 잘못한 거예요.
안녕하세요, 성현이라고 합니다. 아까 도망쳐서 죄송합니다.
회장님이 애타게 기다리셨는데 왜 이제야 온 거야?
왔으니 됐어. 마침 잔칫날 왔으면 더 좋고. 자자자, 와서 앉아.
안 보여?
아, 다행이다.
발 안 보여, 발 안 보여.
발이 길어서 안 보여.
진짜 지금 그림이 완전 다르게 나오네.
자, 준비할게요.
제가 사고를 당했는데 깨어났을 때 기억이 나는 건 성현이라는 이름밖에 없었습니다.
오케이.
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셋에 힘을 주세요. 하나 둘 셋.
네. 네.
오케이, 됐습니다.
오케이요.